경희피레토한의원의 강재춘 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구내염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해 드리겠습니다. 자, 구강 내의 염증성 질환을 구내염이라 그러죠. 염증이 발생한 겁니다. 자, 근데 우리는 염증을 치료하기 전에 우리 인체의 전체적인 좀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죠. 자, 우리 생명체는 무엇으로 이루어져 있나요? 자, 세포죠. 근데 이 세포는 크게 저는 안과 밖의 어떤 부분으로 생각해 보자고요. 자, 피부 세포와 기관 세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구내염은 점막의 문제죠. 그래서 피부 쪽으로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세포의 구조 및 기능입니다. 뭐 세포의 구조, 이 그림은 굉장히 많이 봤을 겁니다. 뭐 핵이라든지 뭐 리보솜, 골기체, 또 미토콘드리아, 뭐 다양한 소기관들이 많습니다. 거기에서 뭐 단백질의 합성이라든지 열 에너지의 또 발생, 뭐 그런 여러 가지 기관들, 물질 대사 이런 거 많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속적으로 열 에너지 대사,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도 하고 관심도 많고 그 관련해서 또 질병을 연구하고 치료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열 에너지 발생에 대해서 굉장히 좀 강조를 하고 싶습니다. 자, 구내염은 이제 간단하게 뭐 구강의 구조를 좀 볼 수 있겠죠. 뭐 이렇게 좀 해부학적으로 이렇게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러한 구조도 중요하고 또 염증의 발생 부위도 중요하겠죠. 서양의학에서는 이제 수술을 해야 되는 문제도 있기 때문에 구조 하나하나에 대해서 굉장히 강조를 합니다. 그러나 저는 구강 내의 어떤 연구개든 경구개든 또 치은 부위든 또 구강 점막의 부위든 또 혀 부위든 간에 그 하나하나의 염증의 위치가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왜 구강 내로 염증이 발생했을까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런데 구강의 염증은 하나의 질환이죠. 염증성 질환인데 질병의 시작, 염증의 시작은 무엇일까요? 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염증의 시작은 바로 세포의 손상이죠. 세포가 여러 가지 원인들에 의해서 손상을 받는 거죠. 뭐 압력이라든지 pH, 온도, 전해질, 저산소증, 또 약물, 환경 여건 등에 의해서 뭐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세포가 손상을 받습니다. 바로 그 손상이 염증이고 염증이 질병의 시작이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질병의 시작, 염증의 5대 증상을 한번 볼까요? 발적, 발열, 두통, 부종, 통증, 가려움증, 이렇게 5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이 5가지 증상 중에서 단 하나만 있어도 염증이다라고 우리가 정의할 수 있고요. 그 염증약을 처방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근데 구내염은 발적도 생기고 부종도 생기고 통증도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하나의 증상만 있어도 구내염의 진단을 내릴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런데 구내염을 치료하기 전에 우리는 질병에 걸렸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면 질병에 걸리지 않기 위한, 내 몸이 완벽하게 건강하기 위한 조건을 한 번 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자, 저는 외래로 오는 환자분들한테 왜 또 질병에 걸렸느냐 하기 전에 완벽하게 건강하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꼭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그 완벽하게 건강하기 위한 조건에 대해서 질문을 해보면 대부분 3쾌라 그럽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배설하고. 맞습니다. 완전히 틀린 정답은 아닌데 제가 원하는 정답은 좀 따로 있습니다. 저는 완벽하게 건강하기 위한 조건을 온도와 나이와의 상관관계를 가지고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태어날 때의 온도는 한 37도가 되죠. 그런데 어떤 이유로 죽게 되면 만약에 환경 온도가 27도라면 그 시체의 온도는 27도까지 내려갈 겁니다. 자, 살고 죽는 온도 차이는 10도 차이에 불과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35도만 돼도 우리가 저체온증에 빠지게 되죠. 불과 2도만 떨어져도 생명이 굉장히 위독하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겨드랑이 온도를 측정하게 되잖아요. 한 36.5도 정도 되죠. 근데 아무리 구내염이 있다 해도 우리 환자분들은 저체온증까지는 내려가지 않습니다. 활동하고 또 일반적인 일을 하다 보면 한 35.8도 정도는 유지가 되죠. 자, 그러면 불과 0.7도 차이입니다. 자, 이 정도의 차이 가지고는 내가 구내염이 있다고 해서 나는 체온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야 라고 생각하지는 절대로 않습니다. 그냥 무시하면서 일상적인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태어나게 되면 37도죠. 그런데 불행하게도 오늘 저녁에 죽었다고 하면 27도로 시체는 내려가겠죠. 자, 하루 만에 10도 떨어진 거죠. 나이는 0살이 되겠죠. 자, 그런데 만약 10살 된 애가 죽었다고 하면 10도 떨어지는데 10년이 걸렸고요. 자, 60살 된 사람이 죽었다고 하면 10도 떨어지는데 60년 걸린 겁니다.
자, 우리가 대한민국의 평균 기대 수명이 80살, 82세 정도 된다 그러죠. 자, 우리가 학교 다니고 시집 장가가고 애 기르고 나니까 대략 80세 정도 살더라라는 이야기죠. 자, 10도 떨어지는데 그러면 80년 걸린 거죠. 자, 이제는 가정을 한번 해볼까요? 우리가 150, 300, 600살로 살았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럼 10도 떨어지는데 150년, 300년, 600년 걸렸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럼 이 그래프를 가지고 한번 의미를 해석해보고 우리가 한번 영생의 조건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보죠. 자, 우리가 오래오래 살면 살수록 10도 떨어지는데 걸리는 시간이 오래오래 걸린 거죠. 자, 기울기는 계속 완만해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한 생명체가 체온이 떨어지지 않고 그대로 유지만 할 수 있다면 그는 뭘 뜻하는 거죠? 바로 영생이죠. 근데 영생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 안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영생을 좀 현실적인 용어로 바꾼다면 아주 아주 건강하고 무병장수한다라는 의미로 해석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질병에 걸리지 않고 완벽하게 건강하기 위한 조건은 무엇이죠? 라는 거죠. 바로 체온을 유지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체온이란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만져지는 것도 아니고 형체가 없는 거죠. 근데 체온이란 세포의 열 에너지 대사의 최종적인 무형의 산물입니다. 자, 열 에너지 대사를 정확하게 이해할 때 체온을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체온을 연구하려면 우리가 인체 물리학이나 생화학적 관점에서 좀 더 접근을 해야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인체 물리학적 관점에서 좀 더 접근해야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 인체의 체온에 대해서 한번 좀 더 깊게 파고 들어가 보죠. 자, 우리 인체는 뇌를 포함한 오장육부의 체온이 있습니다. 심부 체온이라 그러고 항시 37도를 일정하려고 애를 쓰게 되죠. 바로 그 체온 조절 중추 시상 하부에서 계속 조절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두피를 포함한 사지의 온도는 피부 체온이라 그럽니다. 심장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온도는 좀 내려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근데 시상하부에서는 심부 온도가 올라갈 때는 피부 온도를 낮추고 심부 온도가 내려갈 때는 피부 온도를 높여서 체온 37도를 항시 유지하려고 애를 쓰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심부 온도 37도의 의미를 한번 좀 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냥 37도가 유지되는 건 아니죠. 세포가 우리 인체는 한 50조 개, 60조 개 되는 세포가 있다고 그럽니다. 자, 이러한 각각의 세포가 정상적인 일을 한 결과 바로 유지될 수 있는 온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세포가 하나하나가 다 정상적인 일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그 다음에 이 37도의 의미는 모든 생명체입니다. 식물, 동물 할 것 없이 모든 생명 유지의 절대적 3요소 중에 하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절대적 3요소는 햇볕, 온도, 수분이죠. 자, 산소가 부족해도 온도가 맞지 않아도 또 정상적인 영양 공급이 되지 않아도 생명체는 정상적인 생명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질병에 걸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질병을 연구하려면 반드시 이 세 가지의 요소, 산소, 온도, 영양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좀 더 집중적으로 연구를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러한 각각의 3요소가 문제가 됐을 때, 밸런스를, 균형을 유지하지 못했을 때 질병에 걸릴 가능성이 너무나 많은 거죠. 자, 심부온도 37도의 의미, 바로 모든 생명체의 시작의 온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구내염을 설명하기 전에 질병 발생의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심부 온도의 문제였다라는 이야기죠. 자, 심부 온도가 너무 올라가도 또 너무 낮아져도 질병에 걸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바로 셀이 정상적인 일을 하지 못한 결과로 질병에 걸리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질병에 걸린 이후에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된다. 자, 사망하기 전에 질병에 노출이 된다라는 이야기겠죠. 자, 심부 온도가 저하되었을 경우 인체의 생리적 변화를 한번 좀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피부 온도가 상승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시상하부에서 명령을 내리겠죠. 심부 온도가 떨어졌을 경우에는 빨리 체온을 높여라. 바로 그때 피부 온도를 높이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심부 온도가 내려갔으니까 심부 혈관은 수축이 되겠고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 피부 혈관은 확장이 되겠죠. 자, 두 번째가 중요한데요. 표면 장력이 약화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온도가 상승할 경우에는 표면 장력은 약화되는 거죠. 자, 이거는 반비례 관계입니다. 표면 장력의 약화는 압력과 밀도가 낮은 공간으로 밀어내는 힘이 세지게 됩니다. 바로 돌출, 비대, 융기, 팽창과 같은 조직의 변형이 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서양의학에서는 돌연 변이라 그러죠. 유전자의 변이다. 단백질의 변성이 오는 겁니다. 근데 단백질의 변성과 유전자의 변이는 왜 오는 거죠? 바로 온도의 이상으로 온다라는 결론에 우리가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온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모공이 닫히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모공이 모공을 닫아야 체열의 방출을 줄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공이 수축이 되고 털이 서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모공이 닫히게 되면 땀의 분비는 자연스럽게 줄어들겠죠. 그래서 무한증. 우리가 달리기를 해도 땀이 잘 안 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고요. 그 다음에 주의해야 될 것은 무한증도 있지만 국소 다한증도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열이 어느 한쪽으로 많이 쏠리게 되면 피부 온도가 올라가잖아요. 그럼 피부 온도는 올라가는데 외부의 온도는 낮기 때문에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로 에너지가 확 방출이 될 때는 액화 현상이 생기게 됩니다. 바로 그때 다한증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각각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피부 온도가 올라간다라는 이야기죠. 자, 이것은 바로 염증입니다. 온도가 올라갔을 때 그 부위에 염증이 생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염증의 5대 증상 아까도 설명드리겠지만 여기서 좀 더 자세하게 보면은 발적, 발진, 홍조, 홍반, 따가움, 화끈거림, 그 다음에 심한 경우는 통증도 오고요. 그 이후에 이제 색소 침착도 오고 모세혈관의 확장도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좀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왜 염증이 있는 부위는 왜 따갑고 화끈거리죠? 라는 이야기입니다. 세균과 바이러스가 서로 막 싸우는 과정 속에서 따끔거리고 화끈거립니까? 아닙니다. 라는 이야기죠. 바로 외부에서 열이 가해지지도 않았는데도 따끔거리고 화끈거리는 이유는 내 몸 속에서의 열 에너지가 어느 한쪽으로 확 쏠리면서 피부 온도가 올라간 결과 따갑고 화끈거려졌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표면 장력이 약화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까 조직의 변형이 온다 그랬죠? 자, 조직이 융기, 비대, 팽창, 돌출에 정상이 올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그 대표적인 게 바로 구진, 부종, 팽진, 면포, 수포, 농포, 결절, 종기, 종양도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뭐 구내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종기, 종양 별개의 문제 같지만 구강암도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암은 왜 생기느냐? 구내염이 장기화되고 만성화되어서 생기는 건데요. 바로 염증의 부위의 피부 온도가 급격하게 올라갈 경우 표면 장력은 너무너무 약해지겠죠. 자, 밀어내는 힘이 너무 강해지다 보면 종기, 종양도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모공이 닫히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모공이 닫히게 되면은 모공이 수축하게 되고 입모 현상이 생기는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모공이 닫힐 때는 심장에서 먼 쪽부터 닫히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 이유는 심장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손발 끝에 온도가 심장보다 훨씬 낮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은 피부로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들겠죠. 자, 피부는 건조, 균열, 태선화가 되고, 각질과 각질 사이의 수분 공급량이 줄어들 때 점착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그래서 각질이 떨어져 나가는데 바로 그때 인설, 각질, 가피와 같은 조직의 탈락성의 증상들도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뭐 구내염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모공이 다칠 경우는 열 방출이 곤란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열 방출의 곤란은 강제적으로 열을 빼내게 되죠. 바로 그때 가려움증이 생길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모공이 다칠 때는 손발 끝에서부터 모공이 다치고 그 이후에 밥을 먹고 활동을 합니다. 열은 발생합니다. 자, 그 열 에너지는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될까요? 바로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쪽으로 열이 쏠려서 방출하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구강으로 열이 쏠릴 경우에는 구강 점막의 온도가 올라가고 염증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바로 구강 점막의 피부 온도가 올라가고 그쪽이 염증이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때 염증, 온도의 상승은 표면 장력의 약화를 동반하게 되죠. 그래서 조직의 변형이 오는 겁니다. 바로 구강의 편편태선이나 구강암 질환도 이 피부 온도가 너무 올라갔을 경우에 생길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죠. 자, 네 번째로는 땀 분비가 감소합니다. 뭐 구내염 환자들은 무한증이 있는 사람도 있고 국소다한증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당연히 모공이 다치고 모공이 다칠 경우는 무한증이 올 수는 있겠죠. 하지만 국소다한증에 대해서 우리가 좀 더 이해를 해 주셔야 되는데, 바로 열 방출이 될 경우는 구멍, 관절 마찰이 많은 부위로 열이 쏠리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열이 쏠리는 부위의 피부 온도는 올라가고 외부의 온도는 낮기 때문에 그 내외 온도 차에 의해서 액화 현상이 생기게 된다라는 이야기죠. 자, 특히 구내염 환자들은 두피 쪽에, 얼굴 쪽에 다한증이 많이 생기고, 자, 그 겨드랑이라든지, 자, 그 외에 마찰이 많은 손, 발바닥, 또 사타구니 쪽으로도 다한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자, 심부온도의 저하 시 인체의 생리적, 병리적 변화에 대해서 좀 더 살펴봤는데, 반드시 구내염도 이러한 열 에너지의 쏠림에 의해서 염증이 발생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을 전반적으로 한 번 더 summary 해보죠. 자, 구내염은 하나의 세포의 손상이죠. 자, 세포의 손상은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생긴다 그랬죠. 여러 가지 압력, 온도, pH, 저산소증, 그 다음에 약물, 환경, 또 전기장, 자기장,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세포가 손상을 받게 되면 세포 내 미토콘드리아에서의 열 에너지 발생량이 줄어듭니다. 바로 심부온도가 낮아질 수 있다라는 이야기죠. 자, 심부온도가 낮아지면 체온조절 중추 시상하부에서는 가만히 있지 않겠죠? 체온을 높이려고 하겠죠. 바로 그때 피부온도 올리고 모공 닫게 되고 땀 분비를 줄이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한편에서는 피부온도 올라가면 표면 장력은 약해지는 거죠. 자, 이러한 현상이 내 몸에서 반복이 되고 장기화됐을 때 내 몸에 어떤 병리적 변화가 보이고 어떤 병이 발생할까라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구내염 또한 이러한 과정 속에서 생겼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 시간은 구내염 중에서도 왜 염증이 발생하는 그 과정을 좀 구체적으로 설명드린 겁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